대표님, 저희가 굉장히 많은 얘기를 나눴는데 사실 뭐 이거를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어, 이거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얘기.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접착과 비접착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 더 깊이 얘기하면 이게 정말로 백 퍼센트 비스포크 정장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네네. 음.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좀 설명을 좀.
네. 네. 어, 고지라인이라고 하는데 이 깃에 이렇게 꺾인 부분들 있죠?
네.
저기를 가운데로 잘랐을 때 색이 다르잖아요, 지금.
네네.
위쪽은 네네네.
갈색과 밑에 하얀색이죠.
그, 그 경계로 위쪽은 카라, 밑에는 라펠이에요.
네. 네.
근데 보통은 저 라펠에만 저 팔자뜨기를 하는데 원래 비스포크 샵은 저 뒤에 카라에도 어, 팔자뜨기를 하는 게 맞는 거고 구분법은 옆에 보시면 이제 뒤집어 봤을 때 바늘 자국이 있는지 없는지 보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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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또 밑에 보면 이제 뭐 또 다른 구별법이 있다고 하는데, 네.
네. 네, 이거는 이제 보면은 어 이제 앞에 거는 이제 안감이고 뒤에가 이제 원단이잖아요. 양복 원단.
네.
그 밑에 부분을 접착은 다 박음질, 마감이 돼 있는 상태이고 비스포크 샵에서 하는 면은 저렇게 뚫려 있어요.
네.
보시다시피.
그 왜 마감을 안 하는 건가요?
어, 과 바깥감이 따로 놀기 위해서 이렇게 띄워놓는 경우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보시면 저 게싱을 뒤집어 보면 보이잖아요.
네.
저렇게.
네, 네.
어, 저렇게 보여야만이 이제 비스포크 샵인 거죠. 사실 양복을 이렇게 만져보면은 느껴지는데 더 확실한 방법은 이렇게 뒤집었을 때 게싱이 안에 있으면은 뭐 확실한 거죠, 뭐.
네. 네. 음, 좀 정리를 좀 하자면, 그 크게는 이제 그 두 가지로 할 수가 있겠네요.
네네.
그러니까, 어, 팔자뜨기 여부, 그 다음에 밑에 원단이 마감이 됐는지, 막혔는지, 열려 있는지에 대로 구분할 수 있는 건데, 보통은 비스포크라고 해도 라펠까지는 팔자뜨기는 대부분 다 하나, 귀 쪽은 안 하는 곳도 있을 수 있고요.
그쵸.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접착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접착 심지로 눌러서 접착을 해버리니까 밑에 붙어 있는데, 어, 비스포크 같은 경우는 열려 있다 보니까 그 열린 부분으로 넣어보면 그 안에 말씀하신 뭐 심지, 뭐 캔버스 등이 다 있는 거고.
네. 심지가 있는지. 그렇죠.
어, 근데 사실 우리가 이걸 본다고 해서 그 심지가 아까 말씀, 아까 좋은 건지 아닌 건지 알 수는 없죠. 저희 눈으로 봤을 때는.
모릅니다. 모르는데 일단 있는 게 중요해요.
네. 그쵸.
네네.
네.
있으면 당연히 슈트가 틀어짐도 방지되고 생명력도 길어지니까.
네. 그럼 어쨌든 이 정도로 확인했다. 그러면 다 돼 있고.
네. 네네.
그러면 이거를 비스포크라고 말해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무방하죠.
아, 이 정도 되면 비스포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표님은 어, 예복샵을 운영하시니까 어, 신랑님들을 많이 만나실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신랑님들이 상담을 할 때 뭐 어, 맞출지 말지 예복을 비용이 발생되니까 맞출지 말지에 대한 고민일 것 같은데 어, 대표님 만약에 그냥 내가 집에 제가 회사원이고 정장이 되게 많아요.
네. 그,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네. 음.
검은색 뭐 화려한 것도 있고 구두도 많고 그러면 그냥 집에 보유하고 있는 정장을 입어도 괜찮은 건가요?
네. 네. 그럼요. 뭐 정장 어쨌든 맞춰도 정장이고 뭐 당연히 신랑 신부님이 괜찮다고 하시면 당연히 괜찮습니다.
네.
깨끗한 게 있으면 입으셔도 되는 거죠. 뭐 그런 형식은 없는 거니까 어차피.
근데 이제 이 보타 예를 들면 내가 집에 검정색 정장이 있고 거기에 이제 보타이와 커머밴드만 하고 셔츠는 그냥 일상적으로 입는 흰색 입으면 되는 건가요?
네. 네. 괜찮습니다. 원래는 이제 카라가 이 윙카라라고 이제 보타이용 카라가 따로 있는데 뭐 그것도 구입하기가 싫으시면은 그냥 집에 있는 흰색 셔츠 입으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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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라펠에다가 공단용 검은색 반짝이는 라펠을 부착을 해서 예식 때는 하고 예식이 지나면 이거를 수선을 통해서 예, 제거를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떼어버리는 거죠. 네네.
어쨌든 이 또한 조금 올드한 스타일인 거죠.
그냥 이것도 앞에서 이제 말했지만 굳이 붙여 요즘 신랑분들은 안 붙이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네.
더 많아졌고.
네.
그러니까 어, 저것도 싫으시면 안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예복샵에서는 어, 저희가 하시 본식 하실 때는 이런 공단이 붙여 드려서 약간 턱, 어, 턱시도 느낌 나게 해드리고 끝나면 이제 가져오시면 저희가 다시 해서 원래 그냥 정장처럼 정장 라펠로 해드린다고 해서 이제 그런 걸로 많이 고객들에게 이제 어필하는 것도 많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 <laughs> 네, 그쵸. 그렇죠. 예.
이것도 그냥 선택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선택이죠.
내가 턱시도처럼 보이고 싶다 하면 하면 되는 거고 아니다 그냥 난 정장만으로도 충분히 괜찮다 하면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럼요.
네.
근데 공단을 붙이는 것도 어, 적어도 사실 공임은 따로예요.
아, 공이 들어가는 건가요?
네, 공임이 들어가죠. 그래서 글쎄요, 뭐 샵에서는 저걸 안 붙이는 쪽으로 얘기를 많이 하지 않을까. 뭐 이제 오셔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네. 그럼 어쨌든 이게 뭐 원가에 녹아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서비스일 수도 있겠네요.
그, 어, 그렇죠. 샵마다 다르겠죠.
그 샵마다 다르, 다르겠네요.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어, 그러면 뭐 집에 정장은 있는데 그래도 턱시도 다운 걸 좀 빌리고, 그러니까 턱시도를 입고 싶은데 사기는 뭐하고 하니 예복샵에서 요즘에는 다 빌려주잖아요.
네. 네. 빌려주죠.
그럼 대여를 만약에 한다면 어떨까요?
네네. 대여는 어, 뭐 상관은 없는데 대여비가 들죠.
네,
이 대여비가 어, 생각보다 저렴하지는 않아요. 지금 써져 있는데 보통 뭐 비싸게 받으면 삼십만 원도 받고 뭐 이십에서 삼십 사이?
네, 네. 이십에 삼십만 원 사이 정도.
네, 그럼 뭐 촬영 때 한번 입으셔야 될 테고 또 결혼식 때 입으셔야 되면 뭐 사, 오십만 원 정도가 소요된다고 봐야죠.
네.
네.
그래서 어쨌든 뭐 최저로 잡으면 이십만 원씩 두 번 잡으면 사십만 원이니까 그거 하실 바에는 돈을 조금 보태서 그냥 예, 예복을 맞추시라 라고 말씀을 많은 분들이 하시는 거고, 근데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어, 저희는 어, 리허설 촬영을 하지 않아요.
그렇죠. 정장, 네네. 맞아요.
웨딩 촬영을 하지 않아요.
음,
결혼식 때만 딱 한 번만 입으면 돼요.
네네.
해서 만약에 그럼 이십만 원을 지출을 한다고 하면 뭐 그렇게 빌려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네. 괜찮죠? 네네.
네.
그 어차피 그걸 빌리면은 이 셔츠랑 이런 건 다 어차피 샵에서 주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도 괜찮죠.
네. 네. 뭐 셔츠랑 뭐 구두, 구두도 서비스, 네.
구두는 서비스는 아니에요. 보통은 받아요.
아, 비용도 별도 비용을 받는 건가요?
네네.
어.
네.
근데 아무래도 뭐 내가 정장이 아니라 턱시도를 빌린다면 턱시도에 맞는 구두는 우리가 갖고 있을 가능성이 없다 보니까 또 별도로 빌려야 될 가능성이 있네요.
그렇죠. 근데 뭐 일반 구두 신으셔도 되는데 보통 뭐 구두가 이렇게 깨끗한 거를 갖고 시- 있는 분들이 거의 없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어, 저예산으로 잡으신 분들은 구두까지 좀 싸게 대여하셔갖고 사지 말고 그렇게 하셔도 괜찮죠.
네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분들로 그러면 저희가 이제 샵에서 예복을 맞춰야 되는지 고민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네. 네.
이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어떤 대답 말-
금액이 일단 중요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차피 슈트를 한 벌 맞추시면은 어, 촬영할 때 이제 뭐 그 다양하게 찍으시라고 보타이 뭐 여러 개랑 그 다음에 어, 턱시도도 이제 좀 색깔 있는 턱시도들 이런 걸 이제 무료로 이제 대여해드리는 거죠.
네. 네. 네.
뭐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린 리폼비 이런 건 다 무료로 되니까 금액을 보고 어, 자기 예산에 맞춰갖고 괜찮으면은 맞추는 게 맞는 거죠, 뭐.
네. 네. 비스포크를 할 거야. 근데 원단도 난 좀 수입 원단 좋은 거 쓰고 싶고 해서 평생 한 번, 한, 한 번 하는 거니까.
네네. 네. <laughs> 네, 음, 그쵸.
근데 그게 예를 들면 백이십, 뭐 백오십만 원 한다고 하면 그게 수용이 가능하시면 맞추시면 되는 거고.
네. 그렇죠. 금액이 맞으면, 예, 예.
그, 근데 예를 들면 아 그래도 난 하고 싶, 싶은데 너무 좀 부담은 갖고 싶진 않으면 그러면 이제 접착으로 해서 약간 좀 저렴한 원단을 국내 원단으로 해서 맞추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는 거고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쵸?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일, 이, 삼 번 다 정답이에요.
예, 예.
정해진 건 없으니까 본인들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게 맞는 거겠죠.
음, 음. 그쵸. 네.